자, 카렐리아 강습전 해봐요. 집탑. 지금 적군 이거 티고 달려있고 야이백 둘 달려있고 지금 구축이 전부 다 느림. 아, 잠깐만. 일반전이 아니구나. <laughs> 강습이구나. 크, 이러면 얄짤없이 난 중앙이잖아. 아, 구축이 너무 많은 판인데? 해봐요.
전차 기동.
이건 초반에 T45 여기 뛰겠네요. 나는 이번에 선택지가 없어요. 난 여기로 간다는 선택지밖에 없어요. 1375가 특히나 여기를 가는 이상.
궤도에 맞았습니다.
아우씨.
엔진에서 연기가 납니다. 장전 속도 하락. 포수가 기절했습니다.
야씨, 얼마나 스팟이 빨리 됐으면 벌써 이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지? 포수겠지? 그래도 이럴 땐? 지금 위에 구축이 두 대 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앞에 붙는 전차 있으면 망하는데. 일단 나는 이제 못 나와요, 얘. 이거를 1375가 어떻게든 이제 스팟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이대로 두면 이 두 대의 요 차이 때문에 요 차이가 좀 크게 다가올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이제 더 이상 못 움직이는데, 이렇게 되면. 지금 숙칠이 들어오고 막 그런 전투라면 몰라도, 이 퍼싱도 여기서 지금 사정거리 안 되는 거. 아, 잠깐만, 이거 세 대네. 아, 구축 세 대면 더 안 좋은데. 요 라인은 50맘 있었고, 50맘 저기까지 들어왔네. 아, 해보자 한번. 더 오래 끌면 진짜 안 좋아요. 불독 있다. 요쪽 방향에 있어요. 아유, 씨. 아군 구축이 저걸 또 놓쳤어요. 1375 방향에서 저거 쏠 수 있지 않나?
아, 1375 방향에서 쏠 수 있을 텐데? 아, 1375야. 아, 1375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나봐요. 어떡해. 이것도 이기기 너무 힘들겠다. 1, 2번 라인이 털렸어요, 지금 보시면. 아, 다행이다.
표적 처리 확인.
씨, 빗발나는 줄 알았는데. 아니, 1375 뭐하고 있지, 지금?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얘? 아, 이제는 여기가 죽었기 때문에 이쪽 가면 이쪽 사격 올 가능성이 너무 높아졌어요. 아, 이제 지금 내가 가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이제. 지금은 되게 위험한데, 이제 가는 거는. 일단은 아군 구축들 되게 전진 배치했고, 지금 20번은 아예 튀어나왔거든요, 지금?
움직일 수 없습니다. 맞췄습니다.
아야, T사고 끝까지 저기 스팟이 안 되면서 이렇게 됐네. 저 구축도 잡아줘야 되는데. 하다못해 그렇게라도 해줘야 되는데.
움직일 수 있습니까?
자, 1375, 아유. 그래, 이제 나서주냐. 있네, 역시. 야이백.
사격 준비 완료. 목표 해제.
그래도, 아니야, 라인이 안 좋아, 라인이 안 좋아. 사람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라인이 안 좋아요, 지금. 이거는. 이거 못 나가요, 이러면 이제. 가더라도 정면으로 가야 돼요. 아, 근데 엄청 미친 짓인데, 약간 이게. 1375가 지금 갈 생각이 없으면 내가 가야 되거든요? 한 대 맞으면 죽지만. 이쪽으로. 아, 1375 지금 저격하고 있는 거야? 뚫리려나? 저게? 골탄 쓰더라도. 자, 어떻게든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자, 이제 중요한 게, 아, 내가 지금 피가 300이나 남아있으면 올라가볼 만한데, 센츄리온이 그냥, 그냥 딱 하면, 아, 그냥 떡실신인 거야, 이거. 아, 57앱이다. 57앱이가 남았어요, 지금. 더 이상 이제 힘들어요. 라인을 바꿔야 돼요. 지금 요 윗라인 다 죽었잖아요.
1375가 지금 간방향 있잖아요. 그쪽으로 같이 들어가야 돼요. 저 숙취를 어떻게 못하면, 숙취를 잡을 수 있으면 우리가 역전, 아, 근데 역전이라고 해도 3분 남았구나. 아, 잠깐만, 여기 어차피 내가 있어 봤자잖아, 생각해보니까.
젠장, 튕겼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더는 싸울 수 없습니다. 탈출하십시오.
아, 이런, 이런. 티오치 사격이 닿나 보구나, 여기서. 아직 여기 그대로나 보네요. 내가 너무, 너무 뒤로 뺐나 보다. 아, 티오치 그 자리 그대로예요. 그러면. 지금 내가 죽은 시체 위치가 여기죠? 자, 1375 터지면서 지금 이걸로 이제 약간 끝난 것 같거든요? 여기에서 여기 숙칠이 지원을 오는 한 50맘이 그렇게 많이 스팟을 못 나가요. 그러면 이제 필연적으로 남은 탱크가 이제 특히 이제 티오치 헤비가 이제 우회 기동을 하기 시작하면 이거는 바로 게임이 쫑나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지금 시간이 2분 30초밖에 없기 때문에 적군은 그냥 이 상태 유지해도 이길 수 있고요. 패튼은 지금 뛰어야 되는데, 이거 잡았으면 뛰어야죠. 자, 지금 선택지가 있다면 지금 그냥 여기 들어가가지고 점령하는 거거든요. 아, 숙칠이 그냥 왔어요. 아, 2분 남았습니다. 지금 점령해야 돼요, 이거. 마지막 걸어봐야 됩니다. 50맘이 점령, 지금 점령 안 올라오면 그냥 게임 끝이거든요? 네, 올라가야 돼요, 이거. 네, 올라갔습니다. 이러면 적어도 T90랑 T30은 전투에서 빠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패튼하고 E4가 그걸 제지하고, 이제는 그거밖에 안 남아있어요. 야이백이랑 이제 야티는 뭐 아무런 도움 안 될 거고. 패튼도 왔네요. 야야, 50만! 어우, 지금 이 플레이는 안 좋지 않나? 자, 261 그냥 왔어요. 자, 아이고. 네, 261, 잘해줬네요. 자, 숙칠이. 자, 이렇게 되면 무조건 패튼 보여야 됩니다. 무조건 패튼 보호.
패트님 피격당하면 게임 오버예요. 피격당하면. 패트님 피격당하면 게임 오버예요.
박살났습니다.
50만 맞더라도 지금 패트님 맞으면 안 돼요. 절대.
움직일 수 있습니다.
50맘이 대신 맞아줘야 돼요.
제대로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게 나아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될려나? 될려나? 아, 안 될려나? 안 될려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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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한 거야? 지금 50맘이 무슨 짓을 한 거죠? 아!